암호화폐는 더 이상 scam이나 사기 따위는 아니고 성장 잠재력이 높은 기대주의 위치도 지나 이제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개척할 새로운 게임 체인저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아크 인베스트는 최근 2025년 빅 아이디어 보고서를 통해 암호화폐에 대한 중대 변화 사실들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함께 알아보시죠.
시작에 앞서 코인 투자를 졸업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코인 졸업방 단톡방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참조하시면 신청 방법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이처럼 실제 졸업하고 계시는 분들이 한 분 두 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단톡방 함께하길 추천드립니다.
전 세계는 지금 인플레이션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미국을 필두로 각국 정부들은 모두 돈을 무분별하게 찍어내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로 인한 인플레이션과 함께 은행에 대한 신뢰는 갈수록 낮아질 뿐입니다. 탈중앙화에 대한 세계적인 갈망이 높아가고 있는 배경이 바로 여기에 있죠. 아크인베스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향후 5년 안에 비트코인 시총이 20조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합니다. 2030년 앞으로 5년 남았는데요. 이때의 가격 목표치를 다음과 같이 세 단계로 구분해서 보여줍니다. 가격이 가장 약세일 때와 최강일 때, 그리고 그 평균치, 이렇게 나눠서 말이죠. 그리고 가격 상승에 기여하고 있는 요소들을 이와 같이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항목들을 살펴보면 첫 번째, 기관 투자의 증가입니다. 가장 바닥에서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가 디지털 금이라고 하는 항목인데요. 이것은 재밌게도 세 번째 항목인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이 더 이상 위험자산이 아니라 안전자산으로 인식이 되며 정부의 통화정책으로 인해서 무한정 찍어내고 있는 화폐 유통량에 비해 오직 한정적인 공급으로 암호화폐의 신뢰도가 상승한다는 배경을 통한 예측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비트코인을 더 이상 투기자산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비트코인은 금융 네트워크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데요. 라이트닝 네트워크 기반으로 기존 금융 시스템 대비 100배 이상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하며 반대로 수수료는 월등히 저렴한 결제 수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막강한 효율성을 바탕으로 아크인베스트는 2030년까지 암호화폐 네트워크가 처리하는 거래량이 연간 100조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효율성과 신뢰를 바탕으로 암호화폐 네트워크의 이용자가 이처럼 급속도로 높아질 것이 확실시되고 있죠. 현재 게임 네트워크에서 결제로 사용되고 있는 시장 규모가 700억 규모가 넘어섰고요. 해외 송금의 경우 이미 5억 달러가 넘어선 상태입니다. 금융기관들을 제외한 개인 이용자들은 전통 금융을 이용한 해외 송금 대신 빠른 속도로 암호화폐를 이용해 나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금융기관들도 사용하고 싶죠. 다만 아직까지 규제에 가로막혀서 사용하지 못할 뿐 그 규제를 계속해서 개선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효율과 신뢰로 무장한 암호화폐, 오히려 기관들이 더욱더 사용해야 하고 싶어하죠. 주요 기업, 헤지펀드, 나아가 몇몇 정부들은 직접적으로 비트코인을 화폐로서 혹은 자산으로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4년도부터 발생했던 가장 큰 변화라고 하면 바로 ETF입니다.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면서 전통금융의 강자들 역시 코인 접근성이 높아지게 되었죠. 암호화폐의 제도권 진입으로 인해 암호화폐의 성장은 더욱 가속화될 겁니다. 그런데 몇몇 뉴스에서는 우려 섞인 목소리를 제시합니다. 바로 암호화폐 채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에너지 소모량이 너무 많다 이거죠. 하지만 아크인베스트는 비트코인이 환경에 해롭다고 하는 주장에 반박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채굴이 기존 재생에너지 전환을 더욱 촉진시킬 것이라고 하는 예측인데요. 그 이유는 암호화폐 채굴업자들은 극도의 효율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에너지를 추구하게 됩니다. 따라서 자연에서 얻게 되는 태양광, 풍력, 수력 등 친환경 에너지를 선호할 수밖에 없죠. 이로 인해 전력망이 안정되고 재생에너지가 보다 더 강력하게 선택될 거라고 하는 예상인 겁니다. 결국 코인 업계의 발전으로 인해 환경에너지 역시 함께 성장한다는 의미이죠. 요약하겠습니다. 암호화폐는 이제 금융 시스템의 중심에 자리 잡게 되었고요. 이제는 기술과 규제 개혁을 통해 기관의 참여까지 촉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서 2030년까지 중장기적인 상승 관점을 제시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2025년 올해의 암호화폐 상승 동력으로 아크인베스트의 캐시우드가 꼽고 있는 키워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퍼블릭 블록체인입니다. 퍼블릭 블록체인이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탈중앙화된 공개형 네트워크로 잘 알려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와 같은 이런 코인들이 모두 퍼블릭 블록체인을 사용하죠. 그렇다면 아크인베스트에서 굳이 이 퍼블릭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이름을 딱 꼬집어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반대 개념인 프라이빗 블록체인 때문입니다. 프라이빗 블록체인의 최대 이용자들은 바로 전통 금융 기관들인데요. 왜냐하면 이들은 과거 전산의 시대를 거쳐 자체적인 데이터베이스를 완전히 구축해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퍼블릭 체인으로 전면 전환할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해요. 따라서 블록체인으로 넘어가긴 하지만 그 중간 단계인 프라이빗 체인으로의 전환이 중간에 필요했던 것이죠. 이렇게 프라이빗 체인을 통해 중간 단계를 겪은 금융기관들은 바로 올해 2025년을 기점으로 퍼블릭 체인으로의 전환이 시작될 거라는 전망인 겁니다.
private으로부터 public chain으로 시장이 흘러가고 있는 이런 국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코인이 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체인링크입니다. 체인링크는 범용성이 높고 활용도가 좋아요. 예를 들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하고 mainnet과 side chain을 연결하며 지금 살펴봤던 public chain과 private chain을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금융회사들이 반드시 사용해야만 하는 코인이라는 뜻이죠. 그러다 보니 월가 은행은 물론 국가별 대표 은행들도 모두 도입한 코인이에요. 체인링크는 현재 시총 17.1조 원으로 11위에 랭크되어 있는 최상위권 코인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성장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는 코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히든코인인데요. 이 코인은 앞서 설명드린 금융기관들이 private chain의 단계를 거칠 것이라고 이미 예견하고 그 서비스를 프로젝트 초창기부터 전개했었던 아주 강력한 기술적인 코인입니다. 이미 전세계 금융기관들을 고객으로 갖고 있는 코인으로 은행들이 각각의 블록체인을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그 하나하나 블록체인들이 모두 이 코인이 만드는 mainnet의 곁가지가 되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금융기관들이 public chain으로 넘어가게 되는 모든 단계에 이 코인이 핵심 역할을 맡게 됩니다. 2025년 폭발력이 상당하겠죠. 이 코인 정보를 살펴보면 현재 시총 순위 270위에 랭크되어 있는 안정감 있는 코인이면서 성장 기대감이 전에 없이 몰리고 있는 코인인데요. 차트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이번 상승 랠리에서 저점 대비 고점까지 약 3배 이상 상승한 이후 조정을 통해 0.236 자리를 지지받고 다시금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직 가격이 눌려있는 이 단계 안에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좋죠. 캐시우드의 one pick, 올해의 암호화폐, 코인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을 밑으로 쭉 내려보면 맨 위에 고정 댓글 안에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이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하면 카카오톡 대화창으로 연결이 되고요. 이 대화창 안에 숫자 6번 그리고 캐시우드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곧바로 종목 정보 안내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